장민호를 사랑하는 팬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트로트 천재 정동원이 한때 명품 병에 빠졌다가 장민호 형님의 한마디에 정신이 번쩍 들었다는 흥미진진한 이야기를 들려드립니다. 과연 어떤 조언이 정동원을 변화시켰을까요? 지금 바로 함께 확인해 보시죠. 트로트 천재 정동원이 한때 명품 병에 빠졌지만 선배 장민호의 따끔한 조언 덕분에 정신을 차렸다고 솔직하게 털어놨다. 지난 18일 방송된 SBS 신발 벗고 돌싱포맨 이하 돌싱포맨에서는 윤정수, 지예은, 정동원이 게스트로 출연해 돌싱포맨 멤버들과 거침없는 토크 배틀을 펼쳤다. 이날 방송에서 정동원은 과거 명품 브랜드에 푹 빠졌던 시절을 회상하며 누가 봐도 나 명품이야 라고 티내는 옷을 입고 다녔다. 완전히 중투병이었다 라고 솔직하게 고백했다. 이어 그때 입었던 옷이 이제는 나한테도 작다며 훌쩍 성장한 모습을 보여 웃음을 자아냈다. 그가 명품 브랜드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날 수 있었던 결정적인 계기는 바로 장민호의 조언이었다. 정동원은 명품병에서 벗어나게 해준 사람이 장민호 형님이다. 형님께서 멋은 브랜드가 아니라 사람이 만드는 거야 라고 말씀하셨는데 마치 한 대 얻어맞은 기분이었다 라며 당시의 충격을 떠올렸다. 그 말을 듣고 난 후 명품보다 자신의 스타일과 내면의 성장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전했다. 뿐만 아니라 정동원은 남다른 라이프 스타일을 공개해 모두를 놀라게 했다. 현재 19세인 그는 한강뷰가 보이는 고급 아파트에서 거주 중이며 그의 이웃이 다름 아닌 톱가수 임영웅이라는 사실을 밝혀 눈길을 끌었다. 이에 MC들은 이웃이 임영웅이라니 너무 대단하다. 10대답지 않게 정말 성숙한 삶을 살고 있다라며 감탄을 금치 못했다. 한편 정동원은 최근 정규 2집 키다리의 선물을 발매하며 음반 차트 정상을 차지했다. 국내 음반 판매 집계 사이트 한터차트에 따르면 지난 13일 발매된 키다리의 선물은 11만 장 이상의 판매고를 기록하며 일간 음반 차트 1위를 기록했다. 이 앨범은 소설 키다리 아저씨에서 영감을 받아 제작되었으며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응원해주는 키다리 아저씨처럼 팬들과 정동원이 서로에게 따뜻한 위로와 희망을 주고받는 의미를 담고 있다. 새로운 음악적 도전을 이어가고 있는 정동원이 앞으로 어떤 모습으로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를 모은다.
여러분, 오늘도 장민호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더 많은 팬들과 함께 나눌 수 있도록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장민호의 멋진 활동을 앞으로도 함께 응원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